안녕하세요. 오늘은 듀오백에서 구매한 이 단 발받침대 제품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 책상에서 어, 의자에 앉아서 생활하는데 어, 어떻게든 발 받침이 있는 게 확실히 편하다는 걸 느꼈어요. 평소에는 아무 상자나 올려놓고 썼는데 이제는 아예 이런 제품으로 된 걸로 쓰기로 하고 하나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정가가 사만 이천 원인데 좀 비싼 것 같아요. 이게 아무리 편리하고 유용하다고 해도 사만 이천 원 정도씩이나 할 만큼 뭐 구조가 복잡하거나 뭐 만드는데 어려운, 어렵거나 뭐 재질이 엄청나게 좋거나 그런 제품이 아니거든요. 근데 듀오백이라는 이름값 때문에 너무 제품 자체를 비싸게 팔, 팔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듀오백만 아니면 <laughs> 중소기업이었으면 이거는 비싸도 이만 원 내에서 끝났을 텐데 이건 많이 비싸요. 실제로 다른 회사 제품들 보면, 어, 이 정도 가격이 아니고 한 이만 원, 삼만 원 이하로 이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듀오백만 혼자 사만 이천 원이라는 엄청 비싼 가격이에요. 자, 내부도 한번. 자, 나름 듀오백이라고 설명서까지 있네요. 이게, 이게 설명서까지 필요한 물건인가 싶은데, 자, 일단 볼게요. 자, 그래도 설명서가 있긴 하니까 한번 꺼내나 보자고요. 도대체 무슨 내용을 적어놨나? 아니, 그냥 발을 받치는 건데 이게 설명서까지 필요한 건가? 자, 보자. 아, 통째로 펼치는 거네요. 넘기는 게 아니라. 그러면 어디서부터 봐야 되나? 일단 펼쳐서 자, 구성품 먼저 보죠. 음, 이 단짜리 있고 일 단짜리 있어요. 제가 산 건 이지풋 이 단 발받침이고요. 자, 이 단이죠. 설명서. <laughs> 아, 이걸 설명하기 위한 설명서가 있다는 게 좀 놀라워요. 이 설명서 빼고 제품값을 깎아주는 게 더 맞지 않나. 자, 인체공학적 회전각 삼십오 도까지 회전되는 발받침의 회전각은 사용자에게 최대의 편안함을 주며 편의에 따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듀오백 제품 고른 이유 중 하나가 요 재질, 다른 건 약간 뭐 가죽 제품도 있고 그런데 그런 거는 이제 닳아서 그 헐, 예, 닳아 없어지거든요. 막 찢어지고 긁히고. 근데 요런 요 재질이 정확히 뭐더라? 어디 설명은 있을 텐데 여튼 최대한 튼튼해 보여서 일단 요걸로 구매했습니다. 지압 효과, 지압 효과는 좀 오버를 좀. 자, 규격 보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니 이거 사용할 줄 몰라서 사람들이 설명서가 필요할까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발을 받치면 되는 건데, 음. 근데 보니까 방향이, 어, 어떤 방향에 놓느냐에 따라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게 있긴 해요. 음, 오케이. 뭐 섬세하다면 섬세, 좋게 보면 섬세한 거고, 어, 나쁘게 보면 뭐 이런 걸 설명까지 해줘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 이걸 못 알아듣거나 이걸 설명해줘야 할 거면 애초에 이 제품을 어떻게 써야, 써야 될지도 모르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이 제품을 살까요? 그냥 큰 베개나 큰 쿠션을 그냥 쓰겠죠. 예. 자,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 머리, 머리로 베거나 기대지 말래요. 알아서 조심하면 되겠죠? 그러면 재질이 뭐 뭔지는 안 써있네요. 저 발받침, 예, 무상 서비스 줄줄 써있고, 제품 재질이 뭔지는 안 써있어요. 그렇게 온갖 거를, 예, 제품 규격도 있고 특장점 써놨는데 정작 그, 그래, 발, 발 지압까지 된다는 그 발받침의 재질이 뭔지 표시를 안 해놨네요. 왜 그럴까요? 좋은 재질이었으면 써놨겠죠? 자, 설명서는 여기까지 하고, 제품을 볼까요? 여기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최대한 이렇게도 꺾을 수 있고 반대로 이게 상당히 뻣뻣해서 어, 가볍게 막 넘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각도로 설정해 놓고 어, 쓰는데 무리가 없다는 얘기죠. 만약에 이게 너무 휙휙 돌아가면 애초에 발 거치하는데 불편하겠죠? 어, 힘을 꽤나 줘서 돌려야 될 만큼 상당히 뻣뻣합니다. 이거는 뭐 이거대로 좋은 것 같아요. 밑면을 잠깐 볼까? 아, 여기 잠깐만. 어휴, 무거워라. 자, 여기 뭐 설명이 있네요. 어, 오이엠인 것 같죠? 진원이라는 회사에서 듀오백으로 납품하는 것 같아요. 어, 표면 가공, 폴리에스텔 도장, 구조부재, 강재, 합성수지 등. 그래, 그 이런 설명을 설명서에서 해줘야지. 밑을 안 열어봤으면 모를 뻔했네요. 뭐 바닥면은 사실 여기는 어, 뒷면은 뭐 발이 닿는 게 아니니까 그게 상관이 없고요. 그냥 바닥을, 지지대 바닥을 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라. 좀 무겁네. 지지대 바닥. 지지대 바닥면은 조금 미끄럽게 생겼는데, 어, 이게 편할 수, 잘 미끄러져서 편할 수도 있고 잘 미끄러져서 불편할 수도 있겠네요. 너무, 어, 바닥이 미끄럽다 싶으면 카펫 같은 거 위에 올려놔야 이게 좀 안 미끄러지게 생겼어요. 어, 이런 건 좀 더 써봐야 되겠는데 바닥 부분은 조금 그렇네요. 그러니까 무게 면에서는 안 미끄러지게 생겼는데, 어, 요 바닥, 요 생긴 건 봐서는 쉽게 미끄러질 것 같거든요. 요게 만약에 사무실 같은 데서 쓴다면 사무실이나 집이나, 어, 책상 쪽이 발받침을 요 놓을 쪽이 이쪽 방향에 이렇게 벽이 있어서 막히지 않는다면 조금 자기가 뭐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쭉 뻗고 할 때, 어, 자기도 모르게 요걸 밀어서 미끄러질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음, 아, 요 뒷부분은, 어, 옆모습 좀 더 보여주려고 다시 틀었어요.
자, 옆에서 봤을 땐 이런 모양인데 높이가 좀 다르네요. 이렇게 보면 좀 보일까요? 옆에선 이런 모양이고, 각도를 최대한 앞, 아, 몸쪽으로 꺾으면 이렇게 되고, 반대로 꺾으면 또 이 정도 되고요. 음, 그러니까 이 상태를 앞으로도 쓸 수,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이렇게도 쓸 수 있고, 뭐 자기 편한 대로 쓰면 된다고 하네요. 지금 보면 마감이 별로 깨끗하진 않아요. 여기 틈새 벌어진 게 보이죠? 앞뒤로 만들어서 이제 두 부분을 접착제 같은 걸로 붙이고 할 텐데 마감이 많이 허술하네요. 이렇게 틈이 나 있으면 발을 옮기다가 여기다 긁히거나 베일 수도 있는데, 어, 세상에. 이게 사만 원, 이천 원어치, 사만 이천 원짜리 제품이라고 보기에는 마감이 많이 허술합니다. 이거 물론 좀 이렇게 갈아 놓은 느낌이 살짝 나긴 하는데, 그래도 이거 충분히 긁힐 만한 그런 모양새거든요. 그럼 뭐 앞뒤로 다 너무 벌어져 있어요. 그 완벽하게 딱 맞으면 물론 가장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에이포 용지가 충분히 손톱이 들어가요. 지금 손톱이 쑥쑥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손톱. 손톱이, 사람 손톱이 들어갈 만큼 틈이 아주 넉넉하게 벌어져 있는 좀 나쁜 마감. 힘으로 누를 수도 없어요. 근데 딱딱한 재질이라서 힘으로 누를 수도 없고, 결착은 아, 본 접착제가 아니라 나사로 조였나 보네요. 드라이버가 있어요. 십자 드라이버, 아, 십자 나사. 십자 나사로 뒷부분에 조여져 있고요. 완성도가 이거 많이 많이 아쉽네요.
이런, 이런 상태로 사만 이천 원에 판다고? 음. 뭐 일단 샀으니까 쓰긴 하겠는데, 아, 뭐 조, 좋게 후기를 남겨주긴 힘들겠죠? 어, 사만 이천 원. 요게 이만 원이었으면 아 그래 이만 원이네, 그래 이만 원이 그럴 수 있지 라고 생각했을 텐데, 듀오백이, 듀오백이라는 브랜드, 브랜드 값과, 아 말이 다 꼬이네. 듀오백이라는 브랜드 값과 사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하면 전혀 좋은 마감이 아니에요. 어, 많이 아쉽네요. 아, 정말 많이 아쉽네요. 자, 영상은 진짜 이번, 어, 여기서 마무리하고 후기는 잘 정리해서 영상 설명이나 댓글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